지금 당장 힛.
그 교전에서 김유진이 정말 잘 따라붙으면서 불멸자를 잘 모았습니다.
음, 진짜 트레일러 영상 그대로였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음.
집정관 한기가 뭐 압도적인 힘으로 때리잖아요.
네.
<laughs> 네.
그러면서 광전사가 막 서른 개 이상이 추가 소환이 되는데 막바지에 합류할 때 딱 마치 그런 영상을 보는 듯한, 네, 진짜 멋진 영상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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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정관 한기가 그 있었거든요.
그렇죠.
왼쪽 위에. 거기서 최대한 막 때려지면서 예, 병력을 막 밀어내고 오른쪽에 있는 병력이 합류하면서 앞뒤로 싸먹고 폭풍.
네.
아, 영화였, 영화네요. 네.
어디 뭐 그러면 이제 들어가나요?
<laughs> 네.
영화 제작 한번 들어가야죠.
<laughs>
네, 워크래프트에 이은 스타크래프트 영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네네.
아, 이제 육 세트 김유진 선수와 어떤 선수가 경기를 치르게 될지 어, 잠시 후에 공개를 해드리겠고요. 이 그 워크래프트가 이제 블리자드의 게임 중에 하나잖아요. 이제 영화가 되는데 스타크래프트도 좀 되, 어, 됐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네네. 저 그런 질문을 또 블리자드 가서 어, 아니 해본 게 아닌데요.
네. 아니 해보 어, 사극 사극톤인데요, 약간.
<laughs> 해봤는데 그 한 장면 한 장면 만드는 게 너무 고퀄이라서 굉장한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네.
오 분 영상 만드는데도 거의 육 개월이 걸린대요.
아, 정말요?
네, 그래서 그거를 정말 두 시간으로 만들려면 시간이
우린 없겠네요.
네.
네, <laughs> 엄청.
<laughs> 네.
그때 그때 아, 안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한 팀에서 아니, 그러니까 한 팀에서 만드는 건 아니기
<laughs> 네네.
네.
때문에 이건 정말 엄청난 팀이 다 모여서 만들어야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장면들이죠.
음.
스타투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 공허의 유산 처음 공개될 때 같이 보고 있었잖아요.
네. 저는 없었어요. 두 분이서 보셨잖아요.
저희 아 두, 우리 둘이서 같이 봤군요.
네.
네.
인터넷으로 연결해서 저희 같이 보고 있었습니다.
아, 그쵸. 네, 같이 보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봤죠.
음.
네.
아, 그 트레일러 딱 나왔을 때
네. 저는 한번 봤거든요, 미국에서.
아, 그럼 연기 잘하시네요. 안 본 것처럼.
<laughs> 네. 네.
저는 딱 처음 보는 순간 아, 왜 테란은 없는가?
그게, 네. 그게 계약, 그게 계약 조건이었어요.
<laughs> 아, 그런가요?
네, 얘기하지 않는 게 원래 이제 고인규 해설이 가는 거에 대신 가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 고인규 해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바쁜 고인규에게 다시 한번 드리고요.
네. 그때 미국을 못 가서 많이 꼬였습니다.
네.
<laughs> 여러 가지 그 뭔가 다 안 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런가요?
네.
아, 네.
그때 좋은 기운을 좀 받았어야 되는데.
네, 아, 지금 되게 잘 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예.
네, 이 정도면 정말 되게 엄청 잘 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 결승전 한다고 결승전 특집 파마를 했습니다.
네. 파마까지.
특별
네.
네네네.
파마.
그렇습니다. 오늘 진짜 결승이라서
네.
음, 음.
한껏 또 꾸며봤는데 똑같네요. 화면에 나오는 거는.
아, 잘 됐어요.
네.
네, 그리고 고인규 해설 되게 이제 귀요미잖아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귀엽다고 하시는데 머리를 한번 볶으니까 그 귀여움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네, 부러워요.
한 번 더 하시죠.
음.
나중에 이제 호일펌이나 이런 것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수시.
<laughs> 아, 수치, 수, 수치 없.
뭐라고요? 아, 저는 수신 완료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어, 현재 스코어는 삼 대입니다. 어, 김명식 선수의 아주 멋진 출발로 인해서 어, 스타트를 좋게 했었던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인데 조성주의 일 킬 그리고 김유진이 또 어윤수를 잡아냈습니다.
음. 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여섯 번째 세트 출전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아직 테란 카드 안 나왔죠, 에스케이. 자, 이신형.
이신형입니다.
음, 가능, 가능하죠. 왜냐면 박령우 아니면 이신형이거든요. 근데 어스름탑은 저그보다는 오히려 테란이 훨씬 낫고 울레라에 가게 되면 저그가 토스보다 도, 조금 더 좋기 때문에 맵에 따라서 엔트리의 숫자를 조금 변형한 것으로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김유진 선수가 테란전에서도 우주모함을 사용했던 적이 있거든요.
네.
오늘도 나올까요?
자, 일단은 이신형 선수가 어스름탑에서의 전적이 괜찮거든요. 그런 것들이 김유진 선수에게는 부담감이 분명히 될 수가 있는데 지금은 굉장히 지금 이 김유진의 표정처럼 냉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데이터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지금 이 순간에 김유진의 자신감과 김유진의 보여주는 그런 그 전략성들, 네, 그런 운영들 이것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위기관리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라서 네, 이런 것들이 지금 뒤지고 있어도 충분히 김유진에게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신형이 여기서 승리를 하게 된다면 일 라운드 결승전은 마무리됩니다.
네.
진에어 그린윙스의 김유진이 승리하게 되면 결승전의 칠 세트까지 저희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세트 어스름탑에서 이신형 대 김유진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일곱 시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이노베이션 이신형입니다. 한 시에 진에어 그린윙스의 에스오에스 김유진입니다.
지난 오.
프로리그 파이널에 오셨다고.
음.
음.
아, 멕시코에서 오셨네요. 멕시코.
아, 멕시코. 아, 멕시코 하면은 정말 기가 막힌 관광지가 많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어디가 있나요?
네, 멕시코 칸쿤이 있죠.
아, 칸쿤.
아, 요즘 그 신혼부부의 신혼여행 일 순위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영순위예요, 칸쿤.
영순위.
네네네.
그쪽으로 가실 예정인가요? <laughs> 잘 알고 계시니까 어, 오월달 이후는
네.
네.
신분이 바뀌거든요.
<laughs> 네,
유부남.
유월 달부터는 유부남이 됩니다.
네. 결혼은 했지만 유부남은 아니다 라는 이런 얘기가.
아, 어, <laughs> 어, 위험한데요?
어, 약간 좀 예, 예, 위험한 발언이었어요.
어, 네.
네.
이 멘트 꼭 녹음해서 형수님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어.
자, 뒷마당 방해를 좀 해보려고 했었던 김유진.
저희가 지난해 결승 롯데월드에서 양 선수가 만났었습니다. 바니연구소였는데 그때도 진짜 접전이었어요.
네. 그렇죠.
명경기를 한번 만들어낸 적이 있었고 다시 한번 만나게 됐네요.
네. 어스름탑이면은 에스케이가 정말 예, 테란이 좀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맵이거든요. 뭐 이신형 선수가 이 승이 있고 조중혁 선수가 일 승이 있고 일단은 테란의 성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하지만 이 전장에서 김유진 선수는 우주모함을 테란 상대로 선보였습니다.
네.
음.
근데 서태희 선수가 처음 당해서 대처가 미흡했던 것도 있고 이신형 선수도 분명히 그 경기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내가 상대를 해야겠다라고 분명 생각을 해왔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예, 연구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좀 보고 싶긴 하네요.
끈질기게 견제를 해주고 있는 김유진.
그리고 무엇보다 김유진 선수가 항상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할 때는 몰래 멀티를 한 번씩 던져보잖아요.
네.
근데 이신형 선수에게 몰래 멀티가 안 걸릴 겁니다. 이신형 선수를 상대로 몰래 멀티로 재미를 굉장히 많이 봤던 선수가 또 김유진이기도 하고 워낙 많이 하니까 찾아, 찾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두 번째 병영이 곧 완성됩니다. 사도 하나를 찍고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를 눌러주고 있는 김유진. 해병 나왔습니다.
우주관문.
네.
어쨌든 김유진 선수에게는 산 넘어 산입니다. 이번 경기 이겨봤자 저그가 토스에게 좋은 울리나라서 정말 김유진이 여기서 다 이기고 진에어가 우승을 한다는 건 그야말로 영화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왜냐면 티원의 모든 선수가 다 기세가 좋고 마지막은 물론 박령우가 나올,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음.
네.
음.
스타리그 결승에 간 박령우 선수가 나올 확률이 가장 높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항상 그렇게 이제 드라마는 어려울 때 데이터가 밀리거나 이럴 때 이제 만들어지는 게 정말 극적이지 않습니까?
네.
진에어는 좀 그건 좀 노려봐야 될 것 같고, 최근 들어서는 정말 이천오 년부터는 이겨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이런 그 정말 파이널 무대에서는 그 진에어 입장에서는 예, 오늘은 그 틀을 깨야 정말 양 팀이 확실한 그 라이벌 구도로 앞으로도 발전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인공제어소 어, 공학연구소 건설해주고 있습니다.
음.
예언자는 눌렀고요.
음.
입구를 막아주고 있는 이신형.
정말 그 기본기에 의한 경기 운영을 항상 잘 보여주는 이신형 선수예요. 음. 뭔가 확실하게 화려하거나 이렇게 다채롭진 않아도 정말 가면 갈수록 가속도가 붙으면서 탄탄해지는, 예, 그런 선수거든요, 이신형 선수.
네. 본인이 직접 이야기했잖아요. 최적화를 통해서 물량 뽑아내는 것을 즐겨한다고요.
예.
네. 그리고 자신은 자신을 상징하는 유닛이 뭐냐고 인터뷰에서 봤더니 또 해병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해병의 힘으로써 김유진 선수를 꺾을 확률도 높고 예전에 시즌 파이널 때 양 선수가 만났을 때 그 폭풍함을 상대로 해병이 그 밑으로 침투해서 폭풍함을 다 녹여버렸던
예.
네.
음.
예, 그런 경기들도 있었기 때문에 오늘 김유진이 과연 그 황금함대 스카이토스를 가게 되었을 때 이신형의 파고드는 그 해병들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공허 포격기를 찍었습니다.
그 인터셉터 사이를 파고들면서 우주모함을 때려잡는, 예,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을 것도 같고요.
음, 네.
만약에 김유진이 가게 된다면, 아니면 다른 파해법이 나올 수도 있고.
아, 공허를 두 개까지 찍었습니다.
어, 일단은 공허.
네.
의료선 수비를 최대한 해줄 수 있겠고요.
네.
양쪽으로 찢을 수도 있겠고
저 일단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일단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전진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뭔가 내가 이 우주류 쪽으로 한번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걸 암시하는 예, 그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음. 오?
오, 근데 수정탑?
네.
근데 김유진 선수가 워낙 수정탑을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치잖아요.
네.
<laughs> 네.
한 번쯤 소환하는 척 했다가 테란을
<laughs>
오!
위쪽!
잡혔어요.
야!
아, 이거는 진짜 네, 김유진의 한숨이 나올 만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김유진의 표정 좋지 않습니다. 네.
지뢰.
자, 지뢰.
어,
자,
근데 이거 빨리
이거
파, 파수기.
돌아가야 돼요. 빨리 돌아가야 돼요.
너무 많이 나와 있고요.
모선핵 없어요.
자, 추적자와 병력들 돌려주고 있는데.
자, 같이 때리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일단은. 자, 근데 이게 지뢰에 대한 변수도 있고요.
네, 이거는
네.
이신형은 김유진이 오는 걸 모르고 김유진은 알죠.
네.
네.
이신형이 자신에게 온다는 걸.
관문 전진해서 자, 근데
지뢰, 지뢰.
자, 지뢰.
예언자로 볼 수가 없어요.
은폐, 은폐 감지. 은폐 감지 안 돼요.
네. 어, 근데 의료선이 떠납니다.
어?
어!
의료선이 떠나요. 공허 포격기와 함께
타이밍이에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파수기와 함께 달려듭니다.
아!
공허 포격기 사도.
모선핵!
아, 모선핵 잡혔어요. 모선핵.
아!
모선핵 잡혔어요.
동력, 동력!
자, 공허 포격기가 나오기 전에 지뢰, 지뢰, 지뢰가 터졌고요.
자, 그리고 지뢰 있고, 지뢰 있고 다 잡혀요. 이거 다 잡혀요. 다 죽죠, 다 죽죠. 아, 공어, 공어, 공어.
아!
터졌어요. 난리 났어요.
엘리전, 엘리전!
야!
네.
자, 일단, 일단은 못 맞거든요, 이신형.
네.
네, 어쨌든 프로토스가 지금 모든 건물이 장악당했기 때문에 거, 병력은 안 나옵니다.
네.
네, 근데 이걸 잘 살려야 돼요, 이신형 역시나.
자, 지뢰까지 있고요.
근데 지뢰가 많아요.
뒷마당.
네.
바이킹 못 나오게 해야 돼요. 바이킹을, 바이킹을 못 나오게 해야 돼요.
네, 바이킹 두 기. 바이킹 두 기 잠시 후에 나옵니다.
이게 치고 빠지는 식으로 하면 공허랑 사거리 싸움이 됩니다.
아.
자, 지금 공허 포격기.
그리고, 아, 이게, 예, 지뢰가 너무 많고, 그리고 건설 로봇을 지금 다 살렸어요.
지뢰 있고요. 지뢰가 안 보여요. 아, 네.
추가 자원 채취가 딴 데 가서도 됩니다.
사백 원은 있지만 이게 지어도 바이킹 때문에 공허가 끊깁니다.
네. 아, 바이킹 계속 나와요.
네. 자, 연결체는 다 깨지고 탐사원 숫자도 많이 부족하고요. 지뢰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냥 우격다짐으로 올라갈 수도 없는 김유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바이킹 두 기.
네.
와, 다 날아가는데 다 살았는데요, 이거 건물.
돈은 있거든요.
네.
근데 테란은 어, 더 많은 것들이 있어요. 건물도 있고 일꾼도 있고 무엇보다 지뢰, 바이킹이 있습니다.
이거. 야.
사령부는 지금 떠서 이미 가고 있죠.
네.
이것이야말로 기지 바꾸기거든요.
사령부 확인했습니다.
네. 네, 사령 완전히 지금 이사하고 가고 있죠.
아, 지금 공허 포격기가 지금 사령부를 향해서 달려들고 있습니다.
네.
근데 깨지는 못합니다. 멀어요.
이미 광물도
아,
삼백오십구.
네.
이거.
저거는 사령부를 깨야 됩니다.
근데 벙커를 또 회수하면 광물이 또 사백이 넘거든요.
아, 벙커가 있었네요.
네.
네.
그리고 이 벙커와 이 지뢰.
네.
아, 이 지뢰가 너무 부담돼서 공허가 어디로 움직여야 될지 모를 것 같거든요.
네.
자, 과연 이 사령부를 내줄 것인지.
볼 수 있는.
그래도 깨야겠죠. 예, 벙커가 회수돼서 사백 원을 모든 말들 일단 이거 깨야 돼요.
네. 어, 그래도 깰 수도 있겠는데요.
자!
깰 수도 있어요.
일단 이거 깨야 돼요.
깰 수도 있어요.
네, 깨고 봐야죠. 깨고 봐야죠.
어, 깨요. 깹니다.
예, 아니 벙커를 회수해도
자,
그래도 압박이잖아요.
네.
하나 회수.
자 일단 짓고요.
네.
네, 회수하고.
자, 벙커 하나 회수했습니다.
네, 이게 지금 자원 채취가 바로 되는 것과 건설이 되고 되는 것 차원이 다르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이거 정말 김유진에게 조금의 희망이 <laughs> 생겼습니다.
아니, 한 경기를 전반 후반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지뢰 맞아줄 생각인가요?
네.
근데 바이킹을 안다면 공허가 단독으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바이킹 봤습니다.
네.
아, 방일업도 되겠는데요?
<laughs> 이거 좋죠?
네.
깨알 같네요. 이게 소수 대 소수에서 업그레이드 무시 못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진짜 완전히 사령부가 안 깨졌으면 가능성이 굉장히 이신형 선수에게 높았거든요.
네.
이제 그나마 김유진이 조금 가능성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바이킹 두 개 확인.
자, 이게 그 지금 당장의 은폐가 없기 때문에 의료선이 있으면 지뢰를 태워서 갈 수도 있거든요.
네.
자원, 네, 자원 채취 지역에다 박기만 하면 김유진은 자원 채취가 아예 안 됩니다.
그렇죠.
음, 네.
물론 저희는 모든 상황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러는 건데 이신형 선수도 상대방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살짝 지뢰를 수비적으로 배치를 했고요.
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만약 지뢰가 떠나서 상대방의 연결체 지역에 매설이 된다면 자원을 채취 못해요.
그렇습니다. 병력이 다 저기 있는지 대충은 지금 어느 정도 알 수 있거든요. 깨고 있기 때문에 지뢰 두 개만 떠나도 이건 진짜 김유진 선수에게 큰일 납니다.
네. 어. 지뢰는 일단 섰어요.
자, 지뢰!
탑승.
이거 지뢰, 예, 이거 지뢰.
태웠습니다. 으. 자, 근데 공허 포격기에게 또 헌납을 하게 된다면 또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테란의 화력, 그러니까 토스의 화력이 센 게 아니에요.
어, 만납니다. 만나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견제의 의미가 아닙니다.
자, 의료선 확인했어요.
와, 이걸 보나요?
이거 잡히면 난리 납니다.
네.
네, 아니 이걸 보, 어떻게, 야, 이걸 보나요?
자, 거기다가 이미 병력이 광물 쪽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지뢰 매설 안 되죠?
네.
예.
무엇보다 테란의 보급고를 보세요. 완전 막혔습니다.
네.
야.
로봇공학 시설 올라갑니다.
네.
네, 그리고 연결체가 하나 더 올라가기 때문에 자원 차이도 이후에는 극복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정리정돈이 안 된 게임은 김유진이 왠지 잘할 것 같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런 난장판 게임은 김유진, 지능타 게임 김유진 원래 재능러거든요, 김유진이.
그렇죠. 네.
네. 이런 게임을 누구보다 하고 싶어 해요. 정석 대 정석을 이신형이 세니까
네.
네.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이신형도 정확히 이거를 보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아!
아, 의료선 한 개. 아, 공허 포격기 확인했습니다.
네. 이러면 들어가기가 애매합니다.
자, 양방향. 이쪽에는 지뢰는 타지, 타지 않았습니다.
네. 자, 테란은 병력을 이제서야 찍거든요.
자, 근데 이것도 확인해요.
음. 그러니까 토스는 이미 추가적인 멀티가 있고 건물이 다 올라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로공까지 완성이 됐다는 게 정말 크고요. 이제는 이제는 질에 대한 변수 없앨 수 있습니다.
네.
원베이스입니다, 테란은.
네.
거기다가 이 본진은 이미 많이 먹어놨던 거고요.
상대적으로 트리플과 뒷마당은 덜 먹으러 온 겁니다.
그렇죠.
언젠가 테란은 멀티를 또 해야 된다는 거죠.
연결체를. 네, 테란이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연결체를 그냥 두 개를 그냥 동시에 그냥 올려버리는 이런 그 김유진의 대담함이 예, 결국 이런 자원 차이를 벌릴 수 있는 겁니다.
네. 근데 테란 이신형 선수가 추가적인 사령부를 가져가기 전 타이밍에 지금 인프라는 다 완성이 돼 있잖아요.
음,
업그레이드도 잘 됐겠다. 한 번의 타이밍은 존재하거든요. 그때 게임을 끝내버려야 됩니다.
아, 앞마당으로 가네요.
네. 자, 자원이 없기 때문에.
네.
자, 아, 이걸 마냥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방패가 없죠.
네, 이거
네.
음, 네.
점멸 완성되고 관문 다 완성되고 연결체 두 개,
올바른로네요.
네.
예, 다 되면은
그리고 가스가 없어서 가스를 다시 채취해야 됩니다.
네,
아, 이신형.
시간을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방패 안 된 거 이제 깨달았죠? 아, 시간을 진짜 많이 벌고 있습니다.
음, 아,
차라리 릴레이 채취도 괜찮지 않을까요? 앞마당 쪽에 워낙 예.
광물이 많으니까.
네,
네, 충분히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이런 상황에 막상 눈앞에 닥치다 보면은
네.
네, 시야가 좁아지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네.
자, 사도로 시야 확보를 해주고 two base에서 어, 김유진은 마치 이것도 설계해온 듯한 느낌이에요.
어, 이게 진짜. <laughs> 네, 스타팅 포인트를 만약에 표시를 했으면
네.
네.
스타팅 포인트를 바꿔야 됩니다. 네, 그 정도로 완전히 지금 야, 상단과 하단이 바뀌어 버렸어요.
그렇습니다.
네.
운명이 바뀐 것처럼요.
그 일꾼이 바글바글하다는 거 보면은 아, 이거는 추가적인 사령부가 없구나.
네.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한 번쯤 찔러보고 안 된다 싶으면 돌아온 이후에 고위기사 폭풍 준비하면
음,
아, 폭풍.
예, 병력의 조합에서 토스가 굉장히 유리해질 수밖에 없죠.
아,
뒷마당을 가져갑니다.
나갈 수가 없네요. 이거 이신형
네.
네.
선수가.
근데 무리해준다면 좋을 수 있는, 아, 전멸이 또 돼 있어가지고
네.
네.
방패 안 된 것도 알고 있죠.
아, 아, 지뢰.
뒤로 빠져줍니다.
관측선. 네.
관측선도 살렸습니다.
아, 컨트롤 좋네요, 김유진.
와. 네.
네. 아, 테크가 차이가 많이 나고요.
사도가 이제 분광기에 탑승해서 본진 쪽에서 괴롭혀 줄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멀티 하나 싸움에서 계속해서 토스가 앞서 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아홉 시 지역을 안 먹고 본진을 먹어도 됩니다.
병력 전진, 해병 위주의 병력들입니다.
네. 자, 저걸로 뭔가를 해야 됩니다.
네, 세긴 세요.
이신형. 네.
아, 근데 그 타이밍에 또 사도가 들어갑니다.
네. 자, 컨트롤 믿고 이신형 선수 산개하면서 진짜 기가 막힌 화력들 발휘해야 됩니다.
네, 폭풍 전 타이밍.
자, 본진 쪽에 사령부가 없다는 것을 봤습니다.
자, 자, 이번 한 번의 타이밍 이신형 선수 모든 걸 걸어야 돼요.
네, 업, 업도 잘 됐고요.
네.
네. 자, 폭풍 안 됐어요.
자, 들어가야죠.
폭풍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이 한 번의 타이밍 다 걸어야 돼요.
자, 광자 충전.
네, 공허 왔고요. 공허로 이거 점사 잘해야 됩니다.
네.
자,
자, 분광기. 오, 네, 추적자.
네, 그리고 지뢰도 정말 잘 터져야 되고요.
네.
광자 충전.
자,
자, 역장 있고요.
자, 역장, 역장. 파속 일 점 사, 파속 일 점 사.
자, 폭풍전
지뢰!
공허 포격기, 지뢰, 지뢰 못 붙게끔.
타이밍. 폭풍전, 폭풍전.
자, 폭풍, 폭풍, 폭풍 이 초, 일 초, 폭풍, 폭풍.
삼 초, 이 초, 일 초, 일 초.
뻥뻥이!
폭풍 안
뻥뻥이 안
폭풍이 폭풍이 안
돼요!
돌아요!
들어가요.
폭풍 안
근데 사도로
자,
돼요!
사도 사도로 막아내고 있어요.
막나요, 막나요! 폭풍 없이, 폭풍 없이!
자, 사도로 막아내고 있는데요.
추가 병력, 추가 병력, 추가 병력, 어, 사도!
와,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아냅니다. 막아냈어요.
자, 추가 병력 한 번 더 들어가야 돼요.
많아요! 근데 지금 관문이 많지 않으면 위험하고, 지금 삼관문 아닌가요, 삼관문?
네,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신형 뒤에 병력 더 왔죠?
자, 지뢰는 이제 없습니다.
네, 이, 아, 관문 더 있네요?
네.
근데 이걸 스플래시 유닛이 없어서 테란이 업이 잘 됐단 말이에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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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소방패!
자, 사도를 다시 한 타이밍 뽑아내고 추적자와 아, 근데 밀리네요.
아, 많은데요. 밀리나요?
아, 이신형!
자, 해병 물고 밀어내나요?
일꾼!
광자 충전 사용.
야, 한 번의 타이밍! 진짜 한 번의 타이밍이거든요.
고위기사 없습니다. 고위기사 없습니다.
고위기사는 뽑을 수가 없습니다.
네.
자, 분광기 분광사도로 번지, 본진 쪽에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요.
와, 이거.
인공제어소 깨졌습니다.
자, 이병력을 못 막거든요. 자, 이병력.
자, 사도와 추적자.
아니 근데 인공지어서 깨지면 광전사 지금 찍어서 확실하게 막을 수도
더 와요.
그렇습니다.
없어요.
본진 쪽 앞마당 쪽에서 병력들 던지고 있는데
광전사 붙기 전에, 붙기 전에 녹아요.
와,
아,
광전사는 의미가 없습니다.
삼 초 전이었는데.
폭풍 전 타이밍에 제재
이신형 진짜 폭풍대기 진짜 치즈! 기적과 같은 타이밍이다. 폭풍 완성되고 들어갔으면 진짜 뭐, 이건 못 들었어요. 폭풍이 몇 방인데요.
폭풍이 세 방이고 네 방이 떨어질 수 있었는데 그 전 타이밍에 들어가서 고위기사를 잡아낸 이신형 팀을 일 라운드 우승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와, 이거는 정말 삼 초의 기적입니다. 진짜 이 삼 초, 사 초만 늦게 들어갔어요. 폭풍이 세 방, 네 방 들어왔어요. 근데 와, 마지막 하나 고위기사는 마나가 또 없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것만 딱 골라서 먼저 마나 있는 폭풍, 야, 고위기사만 잡아내고 이걸 뚫어내다녀. 이신형 진짜 기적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말도 안 되는 타이밍이었어요.
아, 그리고 분광기가 본진 쪽에서 계속 시선을 끌게끔 해줬는데도 이 악물고 정면으로 밀어붙였던 이신형이 결국 상대에게 지지를 받아냈습니다.
네네. 아, 제발 날 좀 봐라 이거예요. 분광기가 딱 한 번만, 딱 삼 초만 시선을 날 봐. 그런 폭풍 완성됐거든요. 근데 진짜 아랑곳하지 않고 정면에 들어가서 폭풍 완성되기 그 직접 몇 초의 타이밍에 들어가서 경기를 끝내버리는 이신형 선수입니다. 아, 정말 대단하다고 밖에는 표현할 방법이 없는 정말 이신형 선수의 정말 아름다운 환상적인 타이밍이네요.
그렇습니다. 본능이었죠. 그걸 어떻게 합니까?
네,
폭풍이 되어 있으면 무조건 막히는데 그래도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차준 감독이 오히려 김유진에게 위로를 건넵니다.
아,
잘 싸운 김유진에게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엄청났습니다.
굉장히 아쉽겠죠, 김유진 선수. 정말 어려운 경기를 연교체 두 개 마지막에 올리면서 어떻게든 이 경기를 이렇게까지 끌고 오면서 오히려 자신의 페이스로 가져왔거든요. 이것 자체도 김유진 선수의 굉장히 놀라운 부분인데 그 한 번의 타이밍만 버티면 되는데 그러면 그 이후에는 정말 답이 없었거든요.
그렇죠.
와, 근데 이거를 이신형 선수가 타이밍으로 끝내버립니다. 제일 진짜 딱 그, 와, 한, 한 번의 차이였어요, 진짜. 몇 초만 딱 지나가면 그는 김유진 건데 그걸 이신형 선수가 들어가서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아, 진짜 대단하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이게 프로와 진짜 프로의 대결에서는 단 몇 초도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 찰나에 승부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김유진도 처음에 준비했던 전략이 먹혀들질 않았어요. 예언자가 잡히면서 흔들릴 수 있었고 결국에는 엘리전을 선택한 이후에 멋진 승부를 가져갔지만 삼 초를 버텨내지 못했습니다.
네, 아, 김유진 선수 굉장히 잘했습니다. 굉장히 잘했고 여기까지 끌고 온 거 정말 너무나 훌륭했는데 이신형 선수에게는 그 본능적인 그런 타이밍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명식이 오늘 선봉으로 나와서 김도욱과 이병렬을 모두 잡아줬습니다. 조성주가 김명식을 잡았지만 티원 저그에게 다시 한번 패배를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어윤수를 잡아낸 김유진, 이신형까지 불러들였지만 결국에는 이신형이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네. 사 대 이 에결은 가지, 칠 세트는 가지 못했지만 정말 일방적이지 않았습니다. 분위기가 이쪽으로 넘어갔다 이쪽으로 넘어갔다 확, 확 넘어갔는데 결국 에스케이가 승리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일 라운드 우승을 했고 무려 백이십, 백이십일 포인트.
대단하죠.
와, 차이가 일단은 칠 위와는 네 배 차이가 납니다. 벌써부터요.
정규 시즌 우승도 했고 playoff에서 우승까지 하게 되면서 백이십일 포인트를 획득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올 시즌도 출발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오늘 승부의 엠브이피를 만나봐야겠습니다. 고인규 해설 나와주세요.